이제 프리뷰 기간도 굉장히 설레게 보냈는데요. 이제 오늘부터 첫 번째 공연으로 두 달여간 이제 달려가야 하는데 두 달, 세 달이네요. 5월, 6월, 7월 이렇게 장미의 계절에 여러분과 함께 붉은 정원을 즐겁게 보내고 싶고요. 4년 만에 돌아와서 저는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고요. 또 함께하는 새로운 캐스트들과 새롭게 만드는 붉은 정원 또 많이 찾아주시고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작품이 제가 좋은 이유는 뭔가 진아라는 캐릭터가 다른 극에서는 제가 만나보지 못한 앞과 뒤 이야기 모두 할 수 있는 캐릭터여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처음에 이반의 시점에서는 남들에게 보여주는 진아, 그리고 진아의 시점, 빅토리의 시점에 가서는 제 속마음을 얘기할 수 있어서 사실 저희가 평소에 살 때도 저희 속마음을 다 얘기하면서 살 수 없고 살아가야 하는 방식대로 또는 해야 하는 것들을 이행하면서 살 때 얼마나 공허하고 또 답답하고 원하는 것이 뭔지 모르고 답답한 것들이 있잖아요. 저는 그 작품을 빅토르의 원하는 것을 쫓아서 가라고 하는 그 사냥꾼 넘버의 힘을 굉장히 많이 얻으면서 이 작품을 사랑하거든요. 여러분들이 공연 보러 오셔서 끝나는 날까지 어떤 한 대사, 어떤 한 가사를 마음에 품으시면서 가실지 모르겠지만 그런 의미 있는 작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끝나는 날까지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렇게 찍은 거 많이 많이 홍보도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